안녕하세요. 평생학교 시청자 여러분, 패션 크리에이터 윤에스더입니다. 오늘은 중년분들이 젊어 보이고 우아하고 아름답게 입기 위해서는요, 어떤 옷은 피해서 입어야 하고 어떤 옷으로 입어야 하는지 몇 가지 방법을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는 넉넉한 옷보다는요, 잘 맞는 옷을 입으셔야 합니다. 몸에 잘 맞고 본인의 몸매가 좋아 보이는 옷을 고르세요. 중년이 되면 편안한 옷을 고르다 보면 헐렁한 옷을 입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헐렁한 옷은요, 몸을 더 펑퍼짐하게 보이고 나이 들어 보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박스 스타일 원피스보다는요, 에이라인 원피스를 선택하시거나 얇은 벨트로 포인트를 주시면 더 젊어 보이는 효과를 줍니다. 모델분이 나오셨는데요. 이러한 옷처럼 이렇게 펑퍼짐한 옷을 입으면 더 몸이 거해 보입니다. 따라서 펑퍼짐 옷이 있으시다면 여기에 얇은, 얇은 벨트로 포인트를 주시면 좋습니다. 네, 이렇게 얇은 벨트를 이용해서 몸에 각선미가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까 옷 그 흰색 원피스는 이 옷보다는 좀 펑퍼짐하고요. 이 옷은 저희 언니 몸에 맞는 스타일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여기에는 또한 벨트로 포인트를 주시면 더 멋스럽겠죠? 한번 벨트로 활용해 보겠습니다. 자, 얇은 벨트 잊지 마세요. 네, 두 번째는 어두운 색만 입기, 아니면 때로는 밝은 색 옷으로 포인트를 줘서 입으세요. 이 어두운 색만 입으시면 어쩔 때는 기분이 우울할 때가 있습니다. 따라서 유행하는 색상을 받아들여 기분 전환용으로 밝은 색상으로 코디해 보시면 좋습니다. 이 밝은 색상의 옷은요, 중년분들의 외모에 에너지와 활기를 넣어주고 더 젊어 보이게 합니다. 단, 상의나 하의의 옷을 전부 다 밝은 색으로 코디하지 마시고요. 이 상의만 밝은 색으로 입으시거나 아니면 하의만 밝은 색으로 입으시는 방법이 좋습니다. 또는 밝고 화려한 스카프로 포인트를 줘도 좋습니다. 어, 예로 제가 그 빨간색 이러한 스카프를 가져왔는데요. 사실 저는 빨간색 스카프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저는 이거를 따로 모양을 내지 않고요. 그냥 옆에다 이렇게 걸쳐서 이렇게 포인트를 줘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포인트를 줍니다. 네, 세 번째는 오버사이즈 프린트 원피스에서 스몰 사이즈 원피스입니다. 즉, 큰 모양의 프린트보다는요, 작은 사이즈 프린트를 입는 것이 좋습니다. 매년 트렌드마다 다양한 색상과 다양한 모양의 프린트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 프린트 원피스를 잘못 고르시면 싫증도 나고요. 유행도 타기 때문에 신중하게 고르셔야 합니다. 대체적으로 동양인들은요, 큰 모양의 프린트보다는 작은 모양의 프린트가 더 잘 어울리며 젊어 보입니다. 또한 블랙이나 화이트 프린트 색상의 옷이 싫증도 안 나고요. 지적이고 우아해 보이며 날씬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제가 프린트 원피스를 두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둘 다 다 모양이 큰 프린트 원피스인데요. 이러한 프린트 원피스가 모양이 큰 것들은요, 동양인들한테는 잘 안 어울리고요. 또한 키가 작은 분들한테도 잘 안 어울립니다. 근데 이러한 큰 모양의 프린트는요, 키가 큰 분들한테 잘 어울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프린트 원피스를 고르실 때는요, 키가 큰 분들이 어울리는 이런 큰 모양의 프린트를 고르지 마시고요. 작은 사이즈의 프린트를 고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프린트 옷을 발견하셨다면 원피스에 벨트로 포인트를 줘서 색다른 분위기를 연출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또한 프린트 원피스 안에 들어가 있는 색상의 가방으로 포인트를 주셔도 멋지게 코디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렇게 프린트 원피스를 가지고 나왔는데요. 이 프린트 원피스 안에 들어가 있는 색상을 이용한 스카프랑 같이 코디를 하시거나 아니면 이렇게 가방으로 포인트를 주시면 이쁘겠죠. 네 번째는 프린트 티셔츠나 블라우스보다는 단색 티셔츠나 블라우스가 더 잘 어울립니다. 이 중년분들은 화려한 색상의 꽃 모양이나 화려한 모양이 들어간 프린트 옷이 좋다고 하시는데요. 그러나 단색의 상의 옷이 더 젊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게 보시면요, 여기 이렇게 프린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프린트랑 같이 이렇게 매치된 옷인데요. 이러한 프린트가 들어가 있는 옷은 나이 들어 보입니다. 그래서 변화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단색 옷을 보세요. 단색 옷이 훨씬 더 젊어 보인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중년분들은 프린트를 알록달록한 그런 프린트 옷을 입지 마시고요. 이렇게 단색으로 입으시면 굉장히 더 젊어 보입니다. 패드가 들어가지 않는 옷보다는요, 어깨에 패드가 넣어 있는 옷을 입기입니다. 유행의 흐름에 따라 블레이저에도 이 패드가 넣어진 옷도 있기도 하고요. 없는 경우도 있지만 중년에는 어깨에 볼륨이 있으면 몸에 이렇게 균형이 있어 보이고요. 몸이 날씬하게 보이며 우아해 보이고 젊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따라서 블레이저를 고르신다면 어깨에 패드가 들어간 옷을 고르시면 좋습니다. 단, 요즘 유행하는 오버사이즈 패드가 들어간 블레이저가 아닌 적당한 높이의 패드가 들어가서 몸에 맞는 블레이저를 선택하세요. 블레이저를 입고 나왔는데요. 이게 보시면 안에 패드가 하나도 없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이 패드가 없는 옷보다는 패드가 있는 옷이 낫고 패드가 많이 들어가 있는 것보다 적당하게 들어가 있는 패드가 좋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패드를 이렇게 얇은 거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러면 한번 차이점을 볼까요? 이렇게 패드가 들어가 있는 옷이 훨씬 더 몸에 이렇게 균형이 잡혀 보이기 때문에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패드가 아예 없는 옷보다는 패드가 약간 들어가 있는 옷을 고르시면 더 아름다워 보입니다. 다음에는 단품 위주로 구매하지 마시고요. 상하 동일한 색상으로 코디하기입니다. 즉 저희가 상하를 한 세트로 구매해서 이 단품으로 다른 옷과 코디하시는 것도 좋지만 한 벌로 입으시면요, 키도 커 보이고 전체적으로 통일감을 줄 수 있으며 이 포인트로 목걸이를 하시거나 스카프로 포인트를 주면 색다른 느낌을 줄 수가 있어 젊어 보입니다. 자, 이제는 복잡한 디자인보다는요, 심플한 디자인을 고르기입니다. 이 복잡한 디자인의 옷은요, 맨 처음에는 좋아 보여도 시간이 지나면 싫증도 나고요, 유행이 지나 입지 않게 되기도 하며 이 가지고 있는 옷과 잘 코디가 안 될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시간이 지나도 오랜 기간 입을 수 있는 심플한 디자인의 옷을 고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에는 날짜가 지난 스타일은 피하기입니다. 저희가 눈으로 보아도 한참 유행이 지난 옷을 꺼내 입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옷들은요, 우리의 스타일을 엉망으로 만듭니다. 따라서 아깝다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과감히 정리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부시시한 모습에서 몸 단장에 주의를 기울이세요. 이 단정하고 세련된 외모는요, 여러분들을 더 젊어 보이게 하고요, 더 단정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머리 스타일을 잘하고요, 화장을 자연스럽고 단정하게 해야 합니다. 또한 나이가 들면서 피부의 탄력과 수분이 떨어져 잔주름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 젊고 빛나는 피부를 유지하기 위해서는요, 매일 보습제와 자외선 차단제를 사용하는 것이 꼭 고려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는 너무 편안한 신발 선택은 주의하기입니다.
너무 편안함을 추구하다 보면 신발 모양에 전혀 신경 쓰지 않고 나이가 들어 보이는 신발을 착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신발로 인해 나이가 들어 보인다면 기품이 있는 저희들의 모습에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운동화나 로퍼나 스타일리시하면서도 편안한 신발을 선택하세요. 굽은 자세에서 당당한 자세입니다. 똑바로 서거나 올바르게 앉거나 걷는다면 우리는 더 자신감이 생기고요. 더 젊게 보이며 꾸준한 운동도 게을리하지 않는다면 이 중년의 우아하고 멋진 삶을 사시는 데 도움이 된다고 확신합니다. 여태까지 중년분들이 피해야 될 옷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머플러, 가방, 목걸이 등 액세서리를 활용하면 백팔십 도 다른 분위기를 낼 수 있다는 스타일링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생학교.